반갑습니다. 스포츠분석하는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분석할 경기는 해외 축구 4경기 준비를 했고요. 11월 28일 오늘 토요일이죠. 토요일부터 내일 새벽 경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프리미어리그부터 순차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의 컨셉은 챔피언스리그 주중에 있었던 챔피언스리그에 따르는 이제 그런 여파로 인해서 강팀들이 조금 고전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경기는 이제 브라이턴 대 리버풀. 그래서 충격의 패배를 맛봤던 리버풀과 최근 다소 주춤하고 있는 브라이턴의 대결입니다. 그래서 맞대결의 성적은 최근 8경기로 봤을 때 0승 0무 8패로 리버풀이 한 번도 진 적이 없다라고 볼 수 있고, 오늘 브라이턴이 리버풀보다 조금 우세한 건 경기 일정에서 아무래도 리버풀보다는 좀 우세하죠. 그래서 이제 그 올 시즌 브라이턴이 이제 그런 공중볼에서 좀 위험한 상황을 자주 제공권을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면서 위험한 상황을 많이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페널 박스 이제 밖에서 중거리 슈팅으로 위험한 경우를 많이 만들었다. 실점도 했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대응을 해야 되는데 리버풀이 상당히 그런 부분에서는 또 강점이 있는 팀이죠. 그리고 이제 중원 수비를 책임을 지던 램프티가 이제 경고 누적으로 오늘 경기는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 앨리스터의 그런 결장이 역시 예정이 되어 있다. 그래서 오늘 브라이턴은 어쨌든 결장이 많은 건 아니죠. 근데 일단 중원에서 조금 힘으로 밀릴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버풀. 그래서 11월 26일 홈에서 아탈란타를 상대로 홈에서 2대0으로 패배를 했고, 그리고 리버풀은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결장 선수가 어느 정도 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전력 손실을 감안을 해야 될 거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아탈란타랑 이제 경기를 했을 때 좀 공격을 총동원했죠. 마네, 살라, 오리기, 조타, 피르미뉴, 타쿠미까지 교체를 계속 해가면서 후반에 공격을 총동원을 해서 좀 변모를 찾았지만 결국에는 유효 슈팅 0회를 기록을 하면서 좀 충격을 줬는데, 사실 리버풀이 홈에서 유효 슈팅 0회는 조금 의외죠. 이런 게 앞으로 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나 싶을 정도로 거의 좀 보기 드문 경우였고, 아무래도 그 수비수 이제 반다이크, 고메즈, 아놀드의 그런 부상으로 결장이 되면서 수비에서 불안해지면 공격을 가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좀 공격이 효율적으로 좀 하지 못한 것 같다. 아무래도 뒤가 구리면 앞으로 못 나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아탈란타가 잘 간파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 경기 배당을 봤더니 이제 1.67 5배인데, 사실 지금 어쨌든 경기 그런 전반적인 걸 봤을 때 리버풀이 우세한 건 사실이지만 그 최근에 그런 수비수들의 결장이 대거로 결장이 주전 선수들이 결장이 많고 그리고 3일 만에 지금 치르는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상 조금 리버풀 입장에서도 쉬워 보이는 경기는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기준점이 3.5인데 골이 좀 많이 날 거라고 좀 보여지는 그런 경기로 볼 수 있겠지만 리버풀 입장에서는 조금 패턴을 좀 천천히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그리고 브라이턴 역시 리버풀의 지금 이런 상대적으로 약했던 모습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조금 수비적으로 나올 것 같다라고 보고 이 경기는 3.5 기준이면 저득점으로 보는 게 좀 더 좋겠다. 리버풀은 좀 템포를 좀 쉬엄쉬엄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라리가. 뭐 경기 일정상으로는 AT 마드리드보다는 발렌시아가 우위에 있는 건 사실이죠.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최근 10경기 맞대결에서 0승 3무 6패로 역시 발렌시아가 AT만 만나면 이긴 적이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발렌시아가 이제 직전 리그 경기 알라베스를 상대로 2대2로 무승부를 기록을 했는데, 이제 그 당시에 공격수 가메이로 대신해서 이제 고메즈를 선발을 썼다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발렌시아의 주장 겸 이제 그 측면 수비 윙백의 그런 가야 선수가 오늘 이 경기에서 결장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결장을 했을 때 가야가 없었을 때 최근 10경기를 봤을 때 발렌시아의 성적이 4승 1무 5패였다라고 좀 그 스페인 기사에 있습니다. 이런 통계가 또 있어서 좀 따왔습니다. 그래서 가야가 없을 때는 승률이 좀 그렇게 좋진 않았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AT는 최근에 부상도 그렇고 코로나로 인해서 결장 선수가 어느 정도 존재를 하죠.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좀 볼 필요가 있겠고, 그 여파로 11월 26일 홈에서 이틀 전에 홈에서 이제 그 로코모티브 모스크바를 상대로 0대0 무승부를 기록을 하면서 배터들을 힘들게 했던 그런 AT의 모습을 보여줬다. AT가 리그에서는 상당히 잘하는데 그 챔스에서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약간 생각보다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이제 그 디에고 코스타, 수아레즈 공격수들의 그런 부재도 좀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미드필더 에레라 그리고 토레이라가 결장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력 안배가 필요하다라고 써놨는데, 그 로코모티브 모스크바를 상대를 할 때 이틀 전에 상대를 할 때 거의 AT는 어쨌든 동원할 수 있는 총 스쿼드를 풀 전력을 동원을 해서 경기를 임했지만 무승부가 됐고, 그래서 어쨌든 이날 승리를 했으면 좀 위안이라도 삼을 텐데 비기면서 좀 아쉬웠고, 그리고 이제 풀 스쿼드로 동원을 한 상태에서 다시 이제 발렌시아를 상대로 3일 만에 원정을 가기 때문에 좀 쉽지는 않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비록 발렌시아가 이제 과거 데이터상으로는 좀 승리한 적이 많이 없고, 그리고 가야의 주장도 이제 결장을 하겠지만 확정이 된 것 같죠. 그래서 결장을 하겠지만 지금 최근에 AT의 그런 모습을 봤을 때는 조금 오늘은 해볼만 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발렌시아 사이드로 볼 건데, 발렌시아 이제 승을 갈지 프렌을 갈지는 조금 더 지켜본 뒤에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리에A. 그래서 사수올로 대 인터밀란의 대결. 배당이 비등비등 계속 비슷비슷하죠. 지금 세 번째 경기까지도. 그래서 체력적으로는 인터밀란이 좀 더 힘든 상황이고 사수올로가 여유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최근 10경기 상대 전적 6승 2무 2패로 사수올로가 인터밀란을 만나면 항상 잘했다. 사수올로가 6승 2무 2패라는 거죠. 앞서고 있다는 건데, 결국에는 이때 인터밀란을 갔던 사람들이 힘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변을 잘 만들었고, 최근 리그 성적이 5승 3무죠. 5승 3무 0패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안정감이 상당히 올라와 있고, 이제 어느덧 2위를 현재 세리에 2위를 기록 중에 있는데 작년 성적은 8위였습니다. 사수올로가. 그리고 이제 공격수 리치 선수가 코로나 완치 판정을 해서 이번 경기 인터밀란에 나올 거라고 이탈리아 이제 그런 기사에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그 사수올로의 중심이죠. 카푸토가 이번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라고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이번 경기는 피해간다는 얘기도 있고 뭐 이런데, 어쨌든 카푸토의 그런 득점력을 봤을 때 경기당 0.8골, 그래서 카푸토의 그런 골 결정력은 확실히 사수올로 입장에서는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카푸토의 선발 여부가 좀 중요하긴 하겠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인터밀란은 지난 11월 26일 날 레알 마드리드 홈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를 했죠. 그래서 홈임에도 불구하고 2대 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인터밀란이. 그래서 당시에 5명의 교체 카드를 모두 써서 풀 스쿼드를 계속 돌렸는데도 어쨌든 레알에 2대 0으로 패배를 했고, 그래서 그때 당시 패배를 할 당시 유효 슈팅을 단 1회만 했는데 사실상 이제 루카쿠나 라우타로의 집중된 수비에 계속 매 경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일 만에 치르는 이제 원정 경기인데 체력적인 부담이 어느 정도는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인터밀란이 전체적으로 스쿼드가 폭이 깊기 때문에 넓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부분은 완충을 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이 경기는 최근 그런 이제 그 성향으로 봤을 때 그리고 팀 그런 밸런스로 봤을 때는 사수올로가 일단 좋아 보이고 배당도 괜찮죠. 그리고 좀 스쿼드를 봐야 되는 게 카푸토가 나오면 사수올로를 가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사수올로 프레님은 더 안정감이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설상 카푸토가 안 나와도 이제 사수올로로 보기에는 사수올로 그냥 승으로 보기에는 좀 어렵고 프렌 정도 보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카푸토의 여부에 따라서 프렌이냐 그냥 승이냐 이걸로 좀 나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종적으로는 소통방에서 이 시간 전에 나오겠죠. 조합픽은 선발 보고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분데스리가 마지막이네요. 이제 2위 도르트문트와 17위 쾰른의 대결. 자, 그래서 최근 10경기 상대 전적은 4승 3무 2패로 도르트문트가 앞서고 있고, 최근 3경기만 봤을 때는 둘의 맞대결의 3경기를 봤을 때는 모두 도르트문트가 이겼고 득점이 최소 4점 이상 많이 났다. 그래서 다득점의 양상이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도르트문트가 챔스 일정을 소화를 했지만 그래도 방금 전에 봤던 3경기보다 좋은 점은 다행인 거는 11월 26일이 아니라 25일이었죠. 그래서 3일이 아니라 4일 만에 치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 전 세 팀보다는 괜찮을 거라고 보여지고, 도르트문트로 이제 이적 온 홀란드가 득점력이 정말 미쳤다라고 볼 수 있는데, 최근 3경기 7득점을 혼자서만, 팀 득점이 아니라 최근 혼자서 7득점을 올리는 그런 미친 듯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도르트문트의 이제 좀 이제 단점이라기보다는 이제 윙백이 조금 지나치게 공격을 많이 가담한다. 그래서 득점이 많이 난 것 수도 있지만 수비가 불안했던 경우도 많았죠. 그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쾰른을 보면 뭐 제가 좀 말을 써놨지만 단맛은 찾아보기 힘들고 쓴맛만 보고 있는 쾰른. 그래서 분데스리가 18위 중에 17위로 이 마탱이 간 샬케보다는 좀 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샬케도 3승 5패입니다. 3무 5패입니다. 0승 3무 5패. 근데 이제 골득실에서 쾰른이 앞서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쾰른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조금 단조로운 공격 패턴으로 득점력이 작년보다도 좀 더 낮아진 상황이라서, 원래 쾰른 하면 다득점의 대명사였는데 이번 시즌은 희한하게 쾰른 하면 특히 원정일 때 3경기에 5점이 난 거면 상당히 저득점의 그런 모습을 자주 보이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수비적인 성향이 조금 짙어졌다. 원정일 때 특히. 그래서 또 적어놨죠. 3경기 2득점 3실점인데 3경기에 5득점이 난 거면 작년 쾰른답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최근 어쨌든 득점력이 살아나고 있는, 그리고 거의 뭐 뮌헨만 아니면 거의 뭐 쉽게 잡을 수 없는 팀이죠. 그래서 그런 득점력이 올라온 도르트문트 상대로는 좀 쉽지 않겠다. 그리고 도르트문트가 경기 일정에서 물론 챔스를 소화하고는 왔지만 그건 조금 하루 정도 더 여유가 있었던 거고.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일반 승패로는 당연히 도르트문트가 좋은 것 같고, 언오버도 뭐 3점, 3.5점 이런데, 사실상 언오버 기준으로 3점이면 다득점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도르트문트가 마인을 봤을 때 마인이 1.5 마인입니다. 그래서 2점 차로 이길 거냐 말 거냐인데, 지금의 득점력이라면 지금 쾰른을 상대로 한번 해볼만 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5 핸디를 가든지 아니면 다득점으로 가든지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에 오셔서요, 매일매일 스포츠 정보 및 조합픽 같이 받아보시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일은 아마 방송을 좀 쉴 것 같고, 화요일 날 그 챔스 경기에 맞춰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